네, 돌아왔습니다. 투견 2020 오늘 여섯 번째 시간이고요.
네.
슈퍼 골드까지 만나봤습니다. 또 이제 그랜드 파이널만이 남아있는데,
아, 딱 슈퍼 골드에 맞는 분들이 결승에 진출을 했네요.
근데 기가 막힌 지금 <laughs> 매치업인데 알렉스 장기에프인데,
네. 이런 일이 벌어져서야 되겠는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예, 나오십시오.
다음 투견 나가야지.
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예, 나오십시오.
<laughs> 예.
파이어우드와 후세즈 선수의 경기가 그랜드 파이널로 펼쳐질 예정입니다. 알렉스와 장기에프인데요. 요 매치업의 우선권은요, 사실상 장기에프한테 있는 게 맞고요.
네.
스잭 화이팅.
문반이 감사합니다.
아, 문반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실상은 장기에프한테 우선권이 있는 게 맞고, 알렉스는 이제 미카처럼, 그러니까 알렉스 미카랑 그 비슷하거든요. 서로 장기에프 상대하는 방법들이.
네.
대신에 그 알렉스는 조금 더 긴 기본기로 장기에프를 상대해줄 수 있다라는 부분들은 있겠죠.
잠깐. <laughs> 헤어스타일 뭐야?
가면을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이거 웃겨서 게임을 못하게 하려는 생각인가요? 심리전이. 아.
와, 이거는 네.
Whiff punish?
파이어우드 연습했거든요. 장기에프전 어렵거든요.
네.
이게 지금 보시면은 대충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이 정도 거리에서요, 알렉스의 강발이 닿을 수 있고, 그리고 장기에프는 약손을 뻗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근데 그 약손을 이른바 동전줍기, 알렉스의 앉아 중손으로 쳐낼 수가 있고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카운터로, 그리고 강발로 크러쉬 카운터를 낼 수 있는 거예요.
네.
이 거리에서.
그리고 뛰면은 EX 에어니가 기다리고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서로 이제 좀 맞물리는 매치입니다.
예. 지금 대시 반응 안 되고 있거든요.
야!
와! 선택 2020.
봐야 돼요. Backdash 선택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후세즈 선수 참을 수 있는 선수라서 이거 마무리예요.
오!
Backdrop.
EX까지 써주고.
이거는 노멀로 했을 때 backdrop으로 마무리가 안 될 것 같아서 EX를 써준 판단이 너무 좋았어요.
네,
왜냐면 트리거 보정이 들어가거든요.
맞습니다.
예.
때리면서 트리거를 켰기 때문에 보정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 와, 약손으로.
whiff punish 너무 좋아요. 그리고 사실 알렉스의 좋아진 점, lariat에서 이제 그 강초비 들어가기 때문에
네. 알렉스가 상위 랭크 플레이어들이 좀 많이 늘어난 것 같긴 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흔들흔들.
아, 대쉬하면 알렉스 유리?
와, 이건 야,
거침이 없네요.
와, 파이어우드 파워밤.
너무 쉽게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가고 있는 파이어우드.
환상적인데요? 저게 또 알렉스 같은 경우에는 안자 강손이요.
네.
뒤 대각선 안자 강손이냐 앞 대각선 안자 강손이냐도 중요해요. 안자 강손이 앞 대각선 안자 강손을 하면 앞으로 더 나가거든요.
아, 그런 게 있었나요?
네.
왜 그런 걸 알고 있죠?
그리고 뒤 대각선 강손을 하면은 제자리에서 치고요.
네.
앞 대각선 강손을 하면 앞으로 가서 쳐요.
어떻게 그런 걸 알고 있죠?
했기 때문이죠. <laughs>
<laughs> 아, 대단한 데이터입니다. 예. 약손으로 잘 끌어주고 있어요. 이러면은 장기에프도 굉장히 피곤해지죠. 약발 약손에서 견제 계속 해주고 이제 스턴치를 <laughs> 유지시키기. <laughs> 지금 순간 선을 좀 넘은 것 같은데?
Cross the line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안 되거든요 이거.
예.
예.
적당히 해야 되는데.
이거 장기에프는 근데 트리거를 발동해주는 부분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예. 맞습니다. 아, 방금도 whiff punish 해주려고 했고.
상대가 지금 장풍이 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막무가내식으로 들어가서라도 한번 켜주긴 켜줘야 되거든요.
네. 화내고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쯤 켜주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요.
지금 계속 화를 내고 있는데 알렉스가 접근해주지 않고 있어요.
이거 알렉스 같은 경우에 트리거를 키기가 굉장히 쉬워요. 이런 식으로.
야.
그러니까 장기에프보다 알렉스가 트리거 찬스에서 트리거를 발동하고 그 다음에 무언가를 노리기는 쉽기 때문에 그 전에 선제 공격을 해주는 부분들을 분명히 갖고 있어야 됩니다.
네. 네네. 네, 그리고 지금 후세 선수가 그나마 이제 대쉬 같은 걸 잘 보고 있어서 끊어주긴 하는데, 아. 자, 아머로 받고.
선택하게 해줘야 돼요.
예.
상대한테. 상대를 흔들어야 됩니다. 지금 가만히 있어서는 상대한테 좀 잡아먹히는 그림 많이 나올 거예요. 후세드.
잠깐, 이거는 좀 약하게 때렸죠.
방금 강스크류로 차라리 잡아줬어야 돼요.
예.
네.
선택지가 좀 아쉽습니다. 잠깐 크러쉬 카운터.
이것도 분위기 안 좋습니다. Backdrop 이후에도 해줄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알렉스가. 아, 그냥 뒤로 빠지고.
네, 아, 일단 여기서 만약에 뭐 강발 같은 거 했어도 일단 가드가 됐겠죠? 자,
트리거 언제 키나요? 후세드.
켜야 되는데.
후세드 트리거 케이저!
아니,
후세드 트리거 케이저!
언제까지 아낄 겁니까?
후세드 트리거 케이저!
욕심이에요. 때리면서 키겠다라고 하는 건 욕심일 수 있어요.
후세드! 트리거 케이저!
자, 공중 히트! 어쨌든 트리거는 켰습니다.
왔어요?
아무것도 안 하네요.
지금 여기서 사실 알렉스가 덮어놓고 들어갈 수 있는 기술이 딱 하나 있어요. EX 스탬피드입니다.
모으고 있죠, 아래로.
네, EX 스탬피드인데 스탬피드를 안... 저는 자, 이 마무리예요.
<laughs>
와, 파이어우드 선수가 지금 굉장히 좀 다양하게 공격 방법을 추구해주면서 후세드 선수를 괴롭히고 있는데
네.
지금 이렇게 됐으면요, 후세드 선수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오히려 이제 본인이 가만히 있으면서 상대 대쉬나 이제 다른 공격들을 보고 대응하려고 하는데 과감하게 대쉬 스크류라던가 뭐 아니면 상대 공격을 예상한 뭐 EX 시베리안 같은 거를 좀 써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알렉스가 대공이 완벽한 캐릭이 아닙니다.
네, 맞아요.
느려요. 느리고 게이지가 없으면은 쳐내기가 힘들기 때문에 점프 공격을 조금 더 섞어주는 것도 방법이고요.
초반에 점프 중발도 통했죠. 와.
지금 whiff punish가 거의 장난이 아닌 수준이기 때문에 강손을 그냥 내미는 건 안 될 것 같고요.
네. 자, 한 번 더 headbutt 써야죠.
좋아요. 지금 장난 아니에요.
Headbutt.
완전 좋아요. 후세드.
머리를 썼는데 잠깐.
그러나 여기서는 이제 후세드 선수는 원래 하던 대로 해도 돼요.
이거 왜 강발 트리거 조심해야 되고.
네, 여기서는 원래 하던 대로 해도 돼요. 아하이!
자, 이렇게.
짜잇! 선택! 빠오밤! 야, 이거 날라다 짜짜짜짜짜!
아, 잠깐. 와, 죽을 뻔했어요.
이거 왜 sledgehammer가 안 나갔을까요? 안 맞을 거라고 생각했나요?
강발? 트리거 좀 아쉽네요. 설마 지금 파이어드 선수가 기본기에 트리거 주입을 하고 있진 않겠죠?
예.
설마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앉아 중손 정도에는 됐을 야!
와, 이거는 좀 억울할 수 있어요. 왜냐면 예.
좀 얻어 걸린 거긴 한데. 예.
게이지를 다 가지고 있는 후세드 지금 어떻게든 게이지 활용을 해서 데미지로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후세드 선수가 너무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죠.
아니, 왜 안자강손이?
아야야야야야야. 대시 EX 스크류 이런 거 한번 돌려볼 만 하거든요. 지금 거리가.
자신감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아하. 점프를 조금 읽히고 있기 때문에 잡혔어요.
자, 일단 CA로 잡히고 이 다음 상황 여기까지는 좋아요.
강발.
근데 이제 알렉스가 트리거를 킬 거고 그거를 어떻게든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맞습니다. 돌리고 이거 트리거 키게 냅두면 안 됩니다. 또 알렉스.
네.
굉장히 복잡해져요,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잡아야 안 돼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laughs>
가는 길이었어요.
왜 마지막까지 명장면을 만들어주는 겁니까?
자, 이렇게 해서 투견 2020 여섯 번째 시간 우승은 파이어 알렉스.
약간 파이어 우드 하니까 야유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축하드립니다.
장작 이제 활활 타오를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네.
네.
잠시 같이 보죠.
네. 할뷰아님 감사합니다.
아니, 라시드가 고우키가 라시드 이겼는데 정의구현이래. 존나 말도 안 돼.
네?
<laughs> 아, 아쿠마가 라시드 이겼는데 정의구현이라고?
오키들 다 팍팍 박살나버려야 돼.
예.
사실 그 싸움에 정의는 없습니다.
정의는 여기 방금 이 경기 <laughs> 정의는 다 이 경기 있었는데.
<laughs> 예. <laughs> 예.
예.
그 싸움에 정의는 없어요.
예. 모든 정의가 다 방금 경기에 몰려 있었는데 사실은.
<laughs> 맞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사실 뭐 그런 것도 있어요. 그 라시드 hate 수치를 올리는데 일조하신 분이 지금 제 옆에 있긴 한데,
네. 왜죠?
본인은 뭐 이렇게 크게 자각하지 못하시는 건 알겠지만, 예.
아. <laughs>
아무튼간에 자, 그러면 파이어우드 선수와의 그 우승자 인터뷰 나눠보고 오늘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우드 선수는 오늘 알렉스로 투견 2020 슈퍼골드까지 여섯 번째 시간이 2020 여섯 번째 시간에서 우승을 차지를 했고요.
네.
저는 다른 것보다 이 파이어우드 선수의 이 기본적인 알렉스를 다루고 있는 그 심리 그리고 생각보다 좀 안전함을 추구하고 있거든요. 이 선수가 또 리셋 많이 안 하고.
예, 근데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네.
왜 알렉스를? 굳이 왜?
아니 근데 그 솔직히 얘기해서 재미있는 1tier는 맞죠.
아, 재미는 있죠.
네.
재미는 있는데 굳이. <laughs> 네.
재미있는 1tier가 맞죠. 파이어우드 선수 연락처를 받는 즉시 저희가 인터뷰하고 오늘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근데 오늘 근데 장기 F 대전이 사실은 알렉스한테 그렇게 녹록치 않거든요. 근데 이게 3대 0이 나올 줄은 저도 몰랐네요.
맞아요. 어려운 경기죠.
네, 오늘 후세드 선수가 워낙 인내심도 좋은 선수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알렉스에 좀 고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충분히 본인의 경기로 다 가져오면서 좀 굉장히 놀란 그런 경기였습니다.
네.
네, 자, 파이어우드 선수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안 읽으면서 잘 입력하네요.
계속 되뇌이고 있어요, 제가.
그쵸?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파이어우드 선수.
아, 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 이거 오늘 우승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저도 <laughs> 우승까지 갈 줄은 사실 몰랐는데, 좀, <laughs> 이게 알렉스로 <laughs> 우승까지, 제가, 예.
본인도 어이가 없죠? 네. 저도 그래요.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laughs> 본인이 그냥 잘한 거죠, 뭐.
아,
네.
예, 계십니까?
말을 잇지 못하고.
네네.
예.
<laughs>
굉장히 좀 지금 기쁜
네.
네.
마음이다. 우승까지 할 줄 몰랐는데, 예, 내 캐릭터가 진짜 바보 캐릭인 줄 알았는데, 예, 그러면은 알렉스를 처음에 좀 어떻게 접하게 되셨는지를 좀 궁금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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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좀, 말 그대로 좀 재미, <laughs> 그러니까 좀 약간 티어, 그 캐릭터의 그 약간 티어보다는 그냥 즐겜 재미로 이제 골랐는데, 이왕 한 김에 좀 어떻게 재밌게 열심히 해보자 하다 보니까 <laughs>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하신 지가 얼마나 됐죠? 스파 5를?
어, 한지는 사실 출시하자마자 하긴 했는데 제가 사실 자주는 안 했어요. 이 지금 이 뭐라 해야 되지? 이 투견은 이게 처음이고 이제 주변에 이제 같이 스파 하시는 그 직장 동료가 있어요.
예.
근데 한번 권유를 받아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laughs> 한번 이번 달에 한번 연습을 좀 해갖고 이렇게 <laughs> 대회도 뭐 나가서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직장 동료분이 스파를 한다라는 굉장히 좀 예외적인 그 약간 그 평행세계, 약간 지금 지구에 없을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살고 계시는군요.
<laughs>
<laughs>
어느 나라죠?
국내에 계신 건 맞죠?
네네, 아, 대한민국.
그렇군요. 그 직장 동료분은 좀 이렇게 많이 잘하시나요 혹시?
아, 네. 일단 계급은 저보다 아득히 <laughs> 높이.
혹시 그분 국적이 어디죠?
아, 국적은 한국이에요.
저희가 이제 알만한 선수다.
어,
토너먼트에 많이 나왔다.
그래서 이거 닉네임을 말하면 아시겠지, 뭐 미트모킴?
아, 예, 알고
그분, 네네네.
아,
있습니다. 예, 버디 하시는 분.
네네네.
예,
<laughs>
네네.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그 저기 뭐야, 이 저 약간 전파 당하셨군요. 이렇게 그 계속 권유를 해가지고.
네.
아, 알겠습니다. 그 알렉스 오늘 플레이가 그 굉장히 좀 짜임새가 있었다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뭔가 이 많이 고심한 흔적이 많이 느껴졌거든요. 저도 이제 알렉스를 많이 다뤄봤기 때문에, 예, 좀 어느 부분을 좀 참고해가지고 연습하셨는지.
네. 어, 일단은 제가 좀 공백이 있다 보니까 요번에는 좀 프레임을 조금 좀 딜캐 위주로 좀 하고 약간 이 캐릭터는 뭐 각각 이제 까다로운 기술들 같은 건 어떻게 좀 간파할까를 조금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충분히 잘 먹힌 것 같습니까?
어, 어느 정도 먹힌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아쉬운 거는 이제 라시드 분이랑 좀 제대로 해보고 싶었는데. <laughs> 아, 아, 예, 좀, 네네.
네트워크가 좋지 않아서. 예, 뭐 어쩔 수 없죠. 온라인이기 때문에.
아,
아, 그렇습니다. 오늘 그 사실은 그 굉장히 놀라운 플레이 많이 보여주셔가지고 저희도 굉장히 놀랐고, 저희가 이제 혹시 그 실례가 안 된다면 좀 그 나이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나이는 올해 이제 34살이고요.
젊다 젊어.
<laughs>
<laughs> 젊다 젊다 젊어.
아직 젊어.
아직 초반이야. 중반이 안 넘었어.
아직 30대 초반이야.
중반이 안 넘었어. 젊은 거야. 젊다 젊어. 아, 그렇군요. 예, 그 혹시 그 전에는 혹시 격투 게임 해보신 적은 있나요?
네. 사실 킹오파를 제일 많이 했고요.
아, 격투 게임 원래 좋아하셨군요.
네, 아, 네네.
끝인가요?
예, 아, 그리고 철권도 요즘에는 이제 좀 이거 격게임 여러 개 하기는 힘들다 보니까
<laughs>
예, 예.
<laughs> 초반에만 하다가 요즘에는 그걸 쉬고 있고, 킹오파랑 이제 스파 위주로 이제 플레이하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주변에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축복이라 생각하고, 예, 오늘 우승 축하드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면서 좀 마무리하시죠.
네. 어, 일단 알렉스 재밌습니다.
예.
<laughs> 이제 승부에 집착하기보다는 그냥 재미로서 하기는 좋은 캐릭터 같습니다. 많이 <laughs> 약해지만 많이 했었으면 <laughs> 유저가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네.
그 바람은 결국 이루어지지 않을 걸 누구나 <laughs> 다 알고 있지만, 예, 그 바람은 바람대로 우리가
에,
예.
꿈을 꿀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치, 그치. 꿈을 꿈으로.
예, 잠을 자면서 꿈도 꾸는 거고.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덕분에 좋은 플레이 잘 구경했습니다.
네,
우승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 굉장히 좀 밝으신 분이 웃음이 많으시고, 그러니까 이런 성격이기 때문에 알렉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게임을 즐긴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거는 우승을 했기 때문에 즐길 수 있는 거죠, 사실.
그렇죠. 아, 그러니까 뭐 그런 것도 그런 건데 원래 이제 본인의 성격이 밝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 같아요.
<laughs> 네. 네.
예, 그냥 그 sledgehammer 모으다가 상대가 막아버리면 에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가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분노가 필요가 없는 거죠.
아, 분노하지 않고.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파이어우드 선수와 간단한 인터뷰 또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우승자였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투견 2020 여섯 번째 시간, 예, 여러분들과 함께했고요.
네.
오늘 참가해주신 8분의 선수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일단 아이고
아, 드롤치킨님 감사합니다.
큰 대회 처음으로 나와봤는데 오늘 참 재밌었습니다. 느낌표 느낌표. 나중에 또 참가할 수 있으면 하고 싶어요.
추럴치킨, 네, 추럴치킨 선수 오늘 제가 봤을 때는 명장면이 추럴치킨한테서 나왔다.
네.
왜냐면 0초 승리.
아.
아, 그 기억나시죠? 예.
야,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오늘 기가 막힌 역전승 보여주면서 오늘 출업시킨 또 도네이션까지 또 10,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투견 2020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 오늘 6번째 시간이었고 앞으로 두 번의 시간을 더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투견 왕 저희가 있을 예정이고
네. 이게 이제 가까운 일정은 이제 다들 알고 계시는 네.
아크레보 월드 투어죠.
아크레보, 정확히는 아크레보 코리아 온라인 2020 예, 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주 토요일부터 2주 동안
네. 네네. 2주 연속.
또 여러분들께 아크레보 코리아 온라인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프로투어 끝났기 때문에 이번 주 주말 일정은 없고 낚였고, 예,
아, 이제 평화로운 주말을 좀 즐겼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이게 준비할 게 좀 있어요.
네네네.
이것저것.
아크레보 때문에
그쵸. 그래서 사실
뭐 당연한 얘기를 또 <laughs> 준비 안 하고 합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맘 편히 쉴 수 있는 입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대한 좀 잘 추스리면서 예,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투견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참가해 주신 8분의 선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 약간 그 우리가 토너먼트 참가하려 그러면 내 실력으로 괜찮을까, 내 계급으로 괜찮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용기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이제 채팅창에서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이 이제 용기를 좀 북돋아 주실 필요도 있는 것이고,
네네네. 선수분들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예.
그런 상황인데 오늘 또 용기 내주셔서 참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면서 다음 중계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투견 2020 6회차 스피릿제로 머더케이 그리고 싸울아비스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